오늘은 지글보글 맛있는 동시 읽어줄게요. 글 이상교, 여원 미디어. 생일날 미역국. 오늘은 내 생일. 나는 바지락 조개에 미역국이 좋아요. 불리려고 찬물에 담가놓은 미역에서 바다 냄새가 풀풀. 넣어 끓이려고 소금물에 담가놓은 바지락 조개가 뽀그르르. 국이 끓자 바지락 조개가 달각달각. 미역은 부들부들. 생일 축하한대요. 생일날 미역국 여기까지. 바삭바삭 새우튀김. 새우가 밀가루 옷을 입었다. 엄마가 입혀주는 대로 얌전히 입었다. 기름 프라이팬으로 다이빙. 수염을 달달, 다리를 덜덜, 꼬리를 탈탈, 자글자글 헤엄을 치다 발갛게 익었다. 젓가락으로 집어 입에 넣자 맛있는 소리가 바사삭 바삭. 바삭바삭 새우튀김 여기까지. 깍둑깍둑 깍두기. 까치는 깍깍, 부엉이는 부엉부엉, 개구리는 개굴개굴, 꼬꼬닭은 꼬끼오, 깍두기는 깍둑깍둑, 입안에서 깍둑깍둑. 오늘은 깍둑깍둑 깍두기. 엄마표 짜장면. 엄마 엄마 자장면 만들어줘. 엄마가 만들면 더 맛있을걸? 양파 송송 다진 돼지고기 넣어, 버섯 완두콩 넣어, 까맣까맣 자장을 넣고 볶아 삶아 헹군 국수에 얹어줘. 입에 턱에 다 묻히며 노란노란 단무지 곁들여 먹을 테야. 나무젓가락으로 짭짭 맛있을 거야. 엄마 엄마 다음에 또 만들어줘. 오늘은 엄마표 짜장면. 따끈따끈 붕어빵. 붕어 모양 틀에 누워 따끈따끈 익어가는 붕어야. 뱃속에 단팥을 듬뿍 넣고 노릇노릇 익어가는 붕어야. 열 마리, 스무 마리 모두 모두 닮은 붕어야. 누가 형이고 누가 동생이니? 붕어야, 붕어야, 입을 두고 대답도 못하는 붕어야. 오늘은 따끈따끈 붕어빵.
내가 할게요. 밀가루, 밀가루 반죽은 엄마가 해주세요. 너무 질지도 되지도 않게. 달걀도 한 개 탁 깨트려 넣고 김치 송송 부추에 양파, 물 오징어도 잘게 썰어 넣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둘러 앞뒤로 노릇노릇 먹음직스럽게 지글지글 부치는 것도 엄마가 해주세요. 젓가락 들고 후다닥 달려와 먹는 건 내가 할게요. 오늘은 내가 할게요. 미안, 멸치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셀 수도 없네. 두 눈 또랑또랑 귀여운 멸치야. 귀여운 멸치야 미안해. 내가 먹어서. 연물 넣고 기름에 달달 바작바작 달달한 멸치볶음. 또랑또랑 멸치야 정말 미안해. 맛있는 걸 어떡해. 정말 미안해. 오늘은 미안 멸치야. 우리 골목 떡볶이집. 쫀득쫀득 쌀떡볶이 호호 맵고 짭짭 달지요. 네모난 탁자가 네 개, 동그란 의자가 여덟 개, 득식을 박식을 꼬마 손님뿐, 언제 보아도 꼬마 손님뿐. 제발 제발 일요일도 문 닫지 말아주세요. 빨간 떡볶이집. 오늘은 우리 골목 떡볶이집. 김밥 소풍. 길쭉길쭉 노랑 양복 단무지 아저씨 어서 오세요. 동글동글 주황머리 홍당무 아가씨 어서 오세요. 산뜻 산뜻 초록치마 시금치 아줌마 어서 오세요. 너는 누구지? 쫄깃하고 짭짤한 햄이란다. 너는 누구지? 부드럽고 고소한 달걀말이란다. 사이좋게 도르르르르 얼싸안고 도르르르르 까만 김 흰밥에 꽁꽁 싸여 소풍 갑니다. 도시락에 다닥다닥 붙어 앉아 소풍 갑니다. 오늘은 김밥 소풍. 호호 군고구마. 꽁꽁 추운 밤길에 군고구마 냄새가 난다. 꽝꽝 언 밤길에 군고구마 통 장작이 탄다. 아빠 아빠 군고구마 한 봉지만 사주세요. 꽁꽁 추운 밤 따끈따끈 군고구마 나도 한 입만 줘. 전봇대도 하얀 입김 나도 한 입만 줘. 앙상한 나뭇가지도 하얀 입김. 꽁꽁 추운 골목에 군고구마 냄새가 가득.
꽁꽁 추운 겨울이 사르르 녹는다. 오늘은 호호 군고구마. 고등어 구이, 고등어 구이. 지, 지글자글 지글자글. 에고 뜨거워. 어서 저를 뒤집어 주세요. 에고 뜨거워. 지글자글 지글자글. 에고 뜨거워. 빨리 저를 도로 뒤집어 주세요. 에고 뜨거워. 이리 뒤집고 더, 저리 뒤집고. 노릇노릇 고등어 잘도 익었다. 바삭바삭 짭짜름한 고등어구이. 에고 맛있어. 오늘은 고등어구이. 예순 살 찌개. 우리 할머니는 예순 살, 된장도 예순 살, 뚝배기도 예순 살. 예순 살 할머니 손맛이 보글보글 끓어요. 엄마가 끓이는 것하고 맛이 달라요. 오늘은 예순 살 찌개. 팥빙수. 유리그릇 안에 보송보송 눈 덮인 얼음산, 달콤 시원 얼음산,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엄마가 좋아하는 팥, 누나가 좋아하는 찹쌀떡, 젤리에 귤이랑 딸기까지 들었다. 그런데 너희는 누구니? 난 보송보송 눈을 좋아하는 북극곰, 난 달콤 시원 얼음을 좋아하는 남극 펭귄. 좋아, 나눠 먹자. 그런데 조금만, 아주 조금만 먹어야 해. 오늘은 팥빙수. 오글오글 콩나물, 쪼몰락쪼몰락 콩나물. 엄마 손이 쪼몰락쪼몰락. 이걸 먹으면 맹물만 마시고도 쑥쑥 키가 자라지. 콩콩콩 콩나물, 키다리 콩나물. 이걸 먹으면 누구라도 딱딱 박자 맞춰 랄랄라 노래 잘하지. 콩콩콩 콩나물, 이분음표, 사분음표, 팔분음표 콩나물. 조몰락 조몰락 콩나물, 엄마 손이 조몰락 조몰락. 오늘은 오글오글 콩나물. 오늘은 지글보글 맛있는 동시 들려줬어요. 즐거웠나요? 음식으로 만든 재밌는 동시 여기까지.